오늘의 오프닝 질문은 이거야. 여보는 혹시 행복할 때가 많은 것 같아? 불행할 때가 많은 것 같아?
평이할 때가 많은 것 같은데요.
아... 그래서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행복과 불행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볼 수 있게 해주는 거야. 그래서 한번 일 절을 같이 볼게요. 여호와여, 내가 주를 불렀사오니 속히 내게 오시옵소서. 내가 주께 부르짖을 때에 내 음성에 귀를 기울이소서 라고 얘기해요. 지금 보면은 시인이 매우 절박하게 하나님을 찾고 있다라는 걸 알 수 있어요. 그래서 이 절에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나의 기도가 주의 앞에 분향함같이 되며, 이게 뭐냐면 나의 기도가 분향함, 하나님께 이렇게 올려서 흠향되는 그 향기처럼 하나님께 상달되기를 원합니다. 이런 얘기예요. 나의 손드는 것이 저녁 제사같이 되게 하소서. 여기서 저녁 제사는 마치 이런 겁니다. 매일 하루 아침 저녁으로 어린 양 한 마리를 잡아서 하나님께 번제를 드리는데, 그래서 자기의 손드는 것이 그렇게 번제에 올라가서 하나님의 받으시는, 매일 받으시는 그러한 기도가 되게 해주세요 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삼 절에서 여호와여 내 입에 파수꾼을 세우시고 내 입술에 문을 지키소서 라고 얘기합니다. 삼 절에서 지금 시인이 어떤 상황에 빠져 있는지를 알게 해주는 거예요. 마치 예수님께 우리 유대인이 세금을 내야 합니까? 말아야 합니까? 라고 했을 때 예수님에 대해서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이 그 물어보는 것은 예수님의 말실수를 잡아가지고 함정에 빠뜨리기 위한 거지. 그것처럼 지금 시인에게 원수들이 말실수를 뭘 하나 이렇게 지켜보고 함정을 빠뜨리려고 하는 상황인 거야. 그러다 보니까 시인이 자기 입에 파수꾼을 세워주시고 자기 입술을 지켜달라고 얘기하는 거지. 그래서 사 절을 보면 이렇게 얘기합니다. 내 마음이 악한 일에 기울어 죄악을 행하는 자들과 함께 악을 행하지 말게 하시며 그들의 진수성찬을 먹지 말게 하소서. 지금 어떤 함정에 빠질 게 염두되는지 알겠죠? 악인들이 꾀고 있는 거야. 야, 우리 같이 하자, 같이 하자. 지금 진수성찬을 차렸다라는 것은 우리 연회를 열었다. 여기 한번 오세요. 그래서 우리 좋은 게 좋은 거니까 우리 한번 흥청망청 한번 마셔봅시다 라는 건데, 이거를 딱 들어가는 순간 끝났다는 걸 아는 거야. 그래서 거길 가지 않고 그들과 함께 하지 않고 하나님 앞에 서 있을 수 있게 해주세요 라고 기도하는 거지. 이해가 되나요? 그래서 오 절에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의인이 나를 칠지라도 은혜로 여기며 책망할지라도 머리에 기름같이 여겨서 내 머리가 이를 거절하지 아니할지라도 그들의 재난 중에도 내가 항상 기도하리로다 라고 얘기합니다. 이 내용은 뭐냐면 지금 시인이 얼마나 하나님의 말씀 앞에 간절한지를 보여주고 있어요. 의인이 자기를 때려. 그런데 의인이 때린다는 것은 우리식으로 따지면 팩트 폭행이야. 그래서 너 이건 잘못된 거야, 이렇게 하면 하나님께 큰일 나는 거야 라고 하면 때린다라고 느끼는 거지. 하지만 그래도 그렇게 나를 하나님의 말씀으로 훈계할 때 이것을 은혜로 여기게 해달라는 거야. 왜?
지금 이 시인은 정말 마음이 절박해. 그렇기 때문에 그렇게 아프게 나를 훈계할지라도 그거조차 제가 잘 받아들이게 해주세요 라고 기도하는 거죠. 그래서 육 절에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들의 재판관들이 바위 곁에 내려 던져줬도다. 내 말이 닮으로 무리가 들으리로다 라고 얘기합니다. 여기서 그들은 누구냐? 의인들이 아니라 악인들입니다. 이 악인들의 재판관, 여기서 재판관은 통치자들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악인들의 우두머리들이 이 뜻이에요. 악인들의 우두머리들이 바위 곁에 내려 던져줬대요. 무슨 말이냐면 하나님의 심판을 받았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심판을 받았다라는 말을 시인이 하니까 무리들이 달게 여겼다는 거야. 우와, 역시 하나님 일하시는구나 라고. 이해가 되시죠? 이것처럼 지금 시인은 하나님 앞에 신실한 자신의 태도를 유지하려고 노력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하나님께서는 그 악인들을 심판하셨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흥미로운 건 칠 절이죠. 사람이 밭 갈아 흙을 부서뜨림 같이 우리의 해골이 스올 입구에 흩어졌도다. 이번엔 정반대의 상황이 벌어진 거예요. 뭐냐면 사람이 밭을 갈아서 흙을 부서뜨려요. 그건 뭐냐면 완전히 뒤집어 엎는다는 거야. 그리고 악인들의 해골이 아니라 우리의 해골이 스올에 던졌도다. 이건 뭐냐면 우리가 완전히 멸망할 위기에 처했다는 거야. 정말 이상하지. 방금 육 절에서 악인들의 우두머리가 심판받았다고 했는데 칠 절에서는 정작 또 내가 위기를 당한 거야. 그래서 팔 절에서 이렇게 얘기해요. 주 여호와여, 내 눈이 주께 향하며 내가 주께 피하오니 내 영혼을 빈궁한 대로 버려두지 마옵소서. 나를 지키사 그들이 나를 잡으려고 놓은 올무와 악을 행하는 자들의 함정에서 벗어나게 하옵소서. 악인은 자기 그물에 걸리게 하시고 나만은, 자기를 얘기하는 거죠, 온전히 면하게 하소서라고 얘기하며 하나님께 끈질기게 매달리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시편을 보면은 전체적으로는 하나님께 매달리는 시인의 모습 같지만 사실은 끊이지 않은 고난 가운데 있는 시인의 모습을 보여준다는 거예요. 어떤가요?
근데 행복과 불행이 어디에서 나오는 거예요, 여기에?
좋은 질문이에요. 뭐냐면 지금 시인은 전체적으로 문제 상황에 있어요. 그래서 이 모습만 보면 불행한 것처럼 보이는 거지.
아.
하지만 육 절에서 보면 그 원수들의 우두머리가 바위 곁에 내려 던져져서 심판을 받는 것도 본다라는 거예요. 이런 거는 또 행복하다라고 느낄 수 있는 거죠.
음. 근데 내 해골은 스올 입구에 흩어졌잖아요.
정답입니다. 바로 그거예요. 그래서
<laughs> 뭐가 정답이야?
<laughs> 이게 행복이라고?
그게 바로 우리 인생이라는 거지.
아,
그래서 마치 이런 거죠. 우리 인생은 행복과 불행이 엎치락 뒤치락 엎치락 뒤치락 하는 거와 같아요.
그렇구나. 근데 원수가 잘못됐다고 내가 행복하지 않는데?
원수가 잘못됐다는 것보다는 우리를 괴롭히는 사람이 끊어진 거지.
아, 나와의 관계가?
음, 스토커가 있어. 더 이상 오지 않아.
음, 음, 그럼 행복하지.
그런 거야. 근데 사실은 오늘 본문이 말해주는 것은 단순히 인생은 행복과 불행이 엎치락 뒤치락 한다가 아니야. 사실 핵심은 뭐냐면 끊임없이 문제가 있다는 말은 하나님이 끊임없이 나를 포기하지 않으신다라는 것과 같은 말인 거야.
음,
그래서 우리가 주목해 봐야 될 것은 뭐냐면 행복이라는 것은 문제 없음이 아니라는 거야.
그러면?
행복은 하나님이 함께 하심이야.
아,
우리는 날마다 배가 고파.
어.
근데 이걸 문제가 있다라고 해서 불행하다고 생각하지 않아. 왜? 쉽게 해결할 수 있거든. 결국 우리는 어떤 게 힘들다, 불행하다라고 느끼는 건 해결하기 어렵다라고 여기는 것과 같은 얘기인 거지. 그래서 행복과 불행은 문제 있음, 문제 없음으로 구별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을 의지해서 하나님이 해결해 주시고 있음을 느끼는가 안 느끼는가로 구분된다라는 거예요.
음,
어떤가요?
그런 것 같아요. 문제가 해결될 가능성이 있으면 힘들어서 막 주저앉아 있지 않을 것 같은데 하나님께서 문제를 해결해 주실 거라고 믿으면 불행하지 않고 행복할 것 같습니다.
맞아요. 그래서 오늘 시인도 지금 겉에 보이는 상황만 보면 원수들이 자꾸 함정도 놔. 그래서 얼마나 긴장되고 힘들겠어. 불행하다라고 쉽게 생각하겠지. 그러나 시인은 그렇지 않았을 거야. 왜? 하나님께 매달렸잖아. 하나님이 해결해 주신다 했잖아. 그리고 우리도 그 하나님이 우리의 보호자가 되신대. 그리고 그 하나님은 우리를 보호하시기를 정말로 간절히 원하시지. 왜일까? 자기의 아들인 예수님마저 십자가에서 죽이실 만큼 우리를 문제에서 구원하기를 원하시거든. 정말로 우리를 구원할 마음이 없으셨다면 굳이 자기 아들을 죽이기까지 했겠냐라는 거야. 전혀 그렇지 않지. 정말로 우리를 문제에서 구원하길 원하시기 때문에 자기 아들을 희생하시면서까지 우리와 끊어졌던 관계를 다시 회복하신 거야. 그러니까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라는 것은 우리에게는 더 이상 해결할 수 없는 문제가 없다라는 거야. 어떻게 생각해요?
그렇죠. 하나님께서는 모든 것을 하실 수 있는 분이니까 내 앞에 있는 문제도 해결해 주실 분이시죠.
그러면 인생이 원하는 대로 다 흘러가요?
내 앞에 문제가 해결된다고 해서 인생이 내 맘대로 되진 않을 것 같은데요.
맞아요. 우리가 하나님이 나를 지켜준다는 것이 곧 내가 원하는 대로 인생이 된다는 건 아니라는 거지. 그러면 어떤 것 같아요?
항상 얘기하듯이 하루하루를 맡겨진 하루를 최선을 다해서 할 때 하나님께서 나의 인생을 이끌어 가실 거라고 생각하고요. 또 했던 얘기가 뭐냐면 하루하루를 점 찍는다라고 얘기했었거든요. 그래서 그 점을 우리가 잘 찍으면 점들이 모여서 선이 될 거고 우리의 인생을 되돌아봤을 때 하나님께서 날 인-, 이끄셨구나를 깨달을 수 있는 우리의 노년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음, 맞아요. 그렇게 우리가 인생이 점점점 찍을 때 갑자기 이렇게 삑! 이렇게 할 것 같지만 그렇게 안 되는 이유는 하나님의 보호하심은 마치 파도 위의 방주와 같은 거야. 그 방주에는 돛도 없었고 키도 없었어. 그러나 파도도 넘실넘실했는데 뒤집히지 않았어. 왜일까? 방주의 완벽한 그 모델 때문에 그럴까? 그것보다는 하나님이 지켜주셨기 때문이지. 우리의 인생도 파도가 있을 거야. 근데 하나님이 우리를 지켜주신다는 건 우리의 인생인 방주처럼 보호되어서 절대로 뒤집히지 않는다는 거야. 파도가 없다는 게 아니라 파도를 맞아도 뚫고 지나가는 게 하나님이 지켜주신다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오늘 하루를 살 때 어떻게 살아야 될까요? 하나님께 인생을 맡기고 예상되는 결과가 나오면 감사, 안 나오면 뭐야? 두 배로 감사하는 거지.
왜?
더 잘 되기 위해서 내 예상과 비껴가게 해주시는 거거든.
음,
만약에 인생이 내 뜻대로 다 된다 그러면은 내 인생은 허접하게 돼.
음, 왜?
왜냐고? 내가 허접하니까.
아,
우리의 창의력은 아주 허접해. 하지만 하나님의 우주적인 창의력은 파도를 뚫고 홍해를 가르시고 범람하는 요단강을 뚫고 가며 튼튼한 여리고성을 무너뜨리는 방식으로 일을 하시잖아.
음,
우린 그걸 상상할 수가 없어.
음,
하나님은 하시고 우리 인생을 그 길로 뚫고 가게 하셔. 그래서 큰 벽은 오히려 큰 기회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오늘 하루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오늘 시편 백사십일 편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끝까지 지키시고 우리의 인생에 문제가 있더라도 하나님 뜻 안에 있으면 보호된다는 것을 나눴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오늘 하루를 살 때 우리가 예상대로 편안하게 흘러가면 그것도 감사하지만 예상하지 못한 문제를 만났을 때는 두 배로 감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하나님께서 얼마나 멋지게 우리 인생을 풀어가실지를 기대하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